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온상공론 2022년 10번째 시간이고 아마 이 편이 올해 마지막 편이 되고 이 올해 마지막 편을 통해서 온상공론 시즌 1 좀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건축을 좋아하는 건쟁입니다.
서울의 잔디아빠입니다.
Hannover의 외도자입니다.
욕합니다.
지금부터는 이 시즌 1의 마지막을 무슨 주제로 좀 장식을 해볼까 여러 가지 의견이 있었다가 이번에는 고민 상담, 고민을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지금 갖고 있는 가장 주목하고 있는 고민거리들을 오늘 한번 좀 이야기를 자유롭게 해보면 좋을 것 같고, 그 고민들은 아마 대부분 우리가 앞으로 어떤 것을 할지 어떤 일을 하게 될지에 대한 이야기가 좀 될 것 같네. 그러면은 지금부터 한번 좀 이야기를 해봅시다.
저희 고민은 이제 이직을 하는데 건축계가 독일에서도 그렇게 연봉이 높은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제 갈증이 있어요. 그 연봉과 그 복지에 대한. 어떻게 하면 연봉을 좀 올리고 좀 복지가 괜찮은 회사로 가야 되나. 지금 제가 한 근 3년 동안 이제 한 프로젝트를 주도적으로 했었는데 그 프로젝트가 결국에는 별로 그렇게 건축적으로 봤을 때나 이직할 때 별로 이렇게 도움이 많이 되지 않는 프로젝트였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프로젝트를 나는 중점적으로 해서 이직을 할 때 내 마지막 몸값을 높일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있고요.
매노자가 판단했을 때 건축적으로 좀 도움이 안 됐다는 거야?
네, 제 판단. 왜냐면 여기선 단계가 1부터 9까지 있는데, 말하자면 1이 뭐 개념 잡고 뭐 규모 검토하는 거고, 2가 이제 약간 계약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규모 잡고 뭐 계획하는 거고, 3이 이제 더 본격적으로 이제 어떻게 볼륨이 구성되고, 뭐 파스가 어떻고, 그리고 이제 뭐 4가, 아니요, 4는 이제 공무원, 건축 허가, 건축 허가 전에 이제 3단계가 있고, 건축 허가하고, 5가 이제 그 디테일, 6, 7이 적산 정도 하시면 되거든요.
4는 더 더 본격적으로. <laughs> 알았어, 미안. <laughs>
적산, 건축 적산하고, 뭐, 회사들한테 입찰 공고 보내고, 그리고 이제 8이 현장, 그리고 9가 완공된 후에 하자 보수나 뭐 유지 관리, 뭐 이런 거거든요. 근데 이제 돈이 많이 되는 쪽은 5에서 9까지가 돈이 좀 많이 돼요. 말하자면 이거를 중점적으로 전문적으로 키워나가면 돈을 조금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거죠. 1에서 4까지는 돈이 별로 안 되고.
그러니까 1에서 4까지 하는 역할을 하는 사람의 월급과 5에서 9까지 일을 하는 사람의 월급이 다른 거야? 같은 회사에서?
보통은 7, 그러니까 6, 7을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을 뽑고, 5는 이제 디테일만 그려야 되니까 디테일 하는 애들 뽑고, 아니면은 5, 6, 7을 같이 하는 사람을 뽑고, 왜냐면 디테일을 그리고 그 디테일로부터 적산이 나오니까 그렇게 해서 5, 6, 7이 돈이 좀 되고 8은 또 이제 현장 관리니까 또 돈을 또 많이 받고 그렇게 뽑거든요. 1에서 4는 이제 건축 계획 단계로 보는 거죠. 건축 단계 1에서 5까지 뽑고 5만 뽑고 5, 6, 7을 뽑던가 6, 7을 뽑던가 그렇게 해요. 그 다음에 8은 또 따로 뽑고.
음,
저의 고민은 5에서 8까지 중에 어떻게 나가서 나중에는 이제 설계사무소가 아니라 프로젝트 PM 쪽으로 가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PM 쪽이나 아니면은 이제 건축 현장 쪽으로 빠져야 되지, 8 쪽으로, 그러니까 맞으면 건축 단계 8 쪽으로 빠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회사를 보고 있죠.
그럼 지금 이직하려고 했었던 회사에는 방금 이야기한 5에서 8? 5에서 7 때 일을 하고 싶다고 어필을 한 거야? 아니면 그쪽으로 지금 apply를 계속 하고 있는 거야?
그것까지는 또 아닌 게 제가 이제 사는 그 건축 허가는 한 번도 경험을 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한 번쯤은 해보고 싶거든요. 허가도. 근데 약간 모든 과정을 나는 한 번 더 다시 이렇게 해보고 싶다. 그리고 이제 지금 인터뷰 나온 회사가 좋았던 게 복지, 회사 휴가 30일, 야근을 하면 그거에 따른 보상이 따르는 그런 회사였는데, 그리고 약간 제가 저 혼자랑 소장이랑 프로젝트를 하다 보니까 우리 소장이 그렇게 꼼꼼한 사람도 아니고 체계적인 사람도 아니고 배울 건 많지만 어떻게 일 처리하는 걸 보면 되게 얼렁뚱땅하는 사람 쪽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얘랑 같이 프로젝트를 하면서 별로 얼렁뚱땅하는 법은 많이 배웠는데 좀 제대로 정석대로 하고 싶은 저는 배우지 못한 거예요. 제가 이 회사에 나오면 다음 프로젝트는 좀 다른 소장이나 다른 팀원이랑 좀 같이 뭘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이직할 회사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직할 때 가장 걸린 돈은 어쨌든 제 독일어. 좀 아직도 많이 부족하더라고요. 말을 하는 게 조금 힘들어요.
어,
이제 듣기는
맞아.
음,
엔간하면 되거든요. 듣기는 진짜 엔간하면 이렇게까지 잘 될 줄 몰랐는데 해도 듣기는 잘 되는데 말이 듣기 하는 것만큼 안 나오더라고요.
음. 남편 앞에 대고 인터뷰 한 연습해가지고 가야겠네.
남편 또 다른 고민거리를.
아, 고민, 또 다른 고민거리.
<laughs> 남편은 그렇게 저의 이직에 별로 이렇게 그다지 큰 도움은 잘 되지 않더라고요.
그거는 한 바퀴 돈 다음에, 한 바퀴 돈.
다른 분야에서 그런가.
아, 그래? 아, 근데 지금 이야기를 들었을 때 좀 신선했던 건 일하는 범위가 되게 확 구분되어 있다라는 게 느낌이 들었거든. 이게 큰 회사라서 그런 건지 뭐 중견 회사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난 계속 아틀리에 있었으니까 지금 이야기한 그 구분은 사실 이제 일본 아틀리에의 경우에는 경력으로 어떻게 보면 좀 나누기도 하고 그런 디테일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 부분에 이제 좀 특화되어 있는 친구가 있더라도 그것만 하는 게 아닌 기본 계획도 물론 하되 실시 설계를 잘하는 친구는 실시 설계를 비중이 70%에 기본 설계 30% 뭐 이런 식으로 아틀리에서는 비중을 두니까 좀 그렇게 나눠서 일을 한다라는 생각을 별로 안 했는데 확실히 독일 사무실이 좀 다르긴 하다. 내가 너무 아뜰리에 있어서
여기,
그게,
그런 건가?
저, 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한국도 소규모 사무실은 뭐, 한 사람이 계획부터 실시까지 다 하는 게 대부분인데,
음,
음,
뭐, 중견급 회사, 메이저급으로 가면은 다 부서가 나눠져 있고, 다른 거는 일단 얘기 들어보니까 독일은 훨씬 더 그 단계가 세분화돼 있는 것 같고, 그 현장이라는 게 이제 시공사의 일이 아니라, 뭐,
음, 하긴. 음.
맞아요.
물론 너희가 가서 현장을 뛰는 건 아니겠지만, 그걸 관리하는 거겠지?
한국은 현장 소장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현장 소장이 모든 업체들이랑 컨택하고 시공하고 이랬잖아요.
응, 응.
그걸 저희가 다 해요.
어, 그래.
그러니까 현장 관리도 우리가 하고 적산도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거예요.
현장 관리를 아예 그냥 설계사에서 하는 거네.
적산은 처음에 이제 그 모든 그 계산 같은 거 얼마가 될지 예를 들면 뭐 건식벽체만 하는데 얼마가 될지 우리가 다 계산해서 내놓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견적서를 받죠.
응.
그래서 새 업체한테 견적서를 받고 그걸 비교를 해서 초대라고 하는데 걔네들이 이제 한 명씩 면담을 해서 어떻게 할 것인지 봤냐, 뭐 우리 디테일 도면 봤냐, 뭐 이게 들어간다.
음.
이거 할 수 있겠냐, 공사기간이 이 정도다. 그래서 세 팀을 주로 해갖고 그 중에 한 팀을 뽑아요. 계산할 때도 다 내가 하고 막 그렇게 하거든요. 그게 이제 말하자면 6, 7인데,
그 단계를 설계 사무실에서 한다는 것도 굉장히 신기한 것 같고.
음,
그리고 아까 얘기 들어보니까 그 뒤쪽 단계가 더 페이가 세다고 그랬잖아.
예, 이 단계부터 이제 디테일 도면부터 이제 그 현장까지.
음. 그러니까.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렇게 이렇게 업무가 구분되어 있는 회사 같은 경우에 앞쪽에 이제 계획을 해서 그 현상 설계 같은 데서 당선시키는 그 수주팀 같은 경우가 훨씬 좀 중요도가 높고
음,
좀 에이스를 그쪽에 배치하지.
사실 따온 다음에 그거를 이제 뒤처리를 하는 거, 인허가라던가 실시 설계를 하는 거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건 맞는데 조금 이미 어장 속에 있는 물고기 같은 느낌?
음, 음,
맞아, 맞아.
그래서 걔네들은 좀 약간 순위가 뒤처지고 그래서 인원을 유지할 수가 없으니까 요새 같은 경우는 아예 외주를 줘버린 경우도 많아.
음,
그래서 중견급, 메이저급 회사들이 실시하는 팀이 아예 없는, 이제는 없는 데도 많더라고.
음,
음,
그런 쪽에 좀 많이 투자를 하고 페이를 준다는 게 되게 좀 부럽다. 사실 그 사람들이 진짜 많아야 되거든.
맞아.
엔지니어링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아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점점 수주에만 조금 치중돼 있고 그게 좀 약한 것 같아.
음,
사실 그 방금 이야기한 그 뒷부분이 어떻게 보면 책임이 더 강한 일인 거잖아. 그 디테일을 해결하고 현장을 보고 뭐 돈에 관련된 일을 하는 게.
음,
그러다 보니까 페이에 있어서도 좀 더 많이 부여하는 게 나도 좀 맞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확실히 나도 한국에서 예전에 중견 사무실에서 인턴할 때 그 <laughs> 실시설계팀 보면은 분위기가 너무 달라. 그 꼼빼팀이랑 현상팀이랑. 현상팀은 뭔가 아, 우리 좀 디자이너야 라는 마인드가 있다면 저기는 진짜 해결사들?
음, 음, 음,
현상팀에서 막 이렇게 싸질러 놓은 거 다 뒤처리해주는 그런 팀? 근데 일본에서는 또 그 부분 또 다른 것 같아. 일본은 음,
그게 우리나라에서 이제 건축사 따고 독립을 하는 경우 중에 많은 케이스가 그런 사무실에서 오래 다니던 사람이 건축사 따고 독립해서 그 실시 설계하는 설계 사무소를 차리는 거야. 그러고
음,
음.
나서 자기가 몸담았었던 회사에서 이제 외주 주는 실시 설계를 그냥 따와서 바로 하거든.
아,
그래서 내가 지난번에 얘기했었잖아.
음.
사옥 지었는데 지하에다가 그런 업체들 모아놓고 거의
아,
아.
특공대처럼 키운다고 그런 경우가 많아.
그렇구나.
되게 실시 설계에 대해서 조금 그 인지가 약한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실시 설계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점점 적어지다 보니까 몸값은 마찬가지로 높긴 해, 우리나라도. 근데 이게 고정적으로 채용을 해서 쓰는 게 아니고 그때그때 필요할 때만 이제 외주로 쓰는 거지.
그렇구나. 아까 이제 그 연봉, 자기 몸값을 올린다 막 그런 이야기를 했었는데, 건축 일을 하면서 꼭 몸값을 올리고 싶은 거야? 왜냐면 나는 사실 지금 사무실에서 일하고 부업으로 내 개인적인 다른 일을 통해서 그걸로 수익을 만들어도 나쁘지 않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거든?
근데 그 부업을 할 수 있는 게 별로 딱히 없더라고요.
음.
생각 중이긴 한데,
독일에 있는 것 자체로 왠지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도 그럴 줄 알았거든요.
예를
묘코가 아까는 약간 사업적으로 생각을 한 거잖아. 그거 말고 좀 디자인적으로 앞으로 가고 싶은 방향이 있어.
음.
아까 근황 토크에서 약간 그런 이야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 앞으로 어떤 색깔로 어떤 디자인을 할지.
음.
근데 이게 결국은 나는 회사를 선택할 때는 이제 내가 어떤 프로젝트를 할 수 있냐가 제일 중요했고, 어떤 프로젝트를 하는 회사가 중요해서 그거를 기준으로 회사를 선택하게 됐는데, 나의 사업을 하려다 보니까 어쨌든 내가 모든 프로젝트를 바로 선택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는 거고, 그전 했던 거와 같은 클라이언트를 유지할 수도 없는 상황인 거고, 왜냐면 어쨌든 예를 들어서 인테리어나 이런 거면은 좀 누구나 클라이언트가 될 수 있는 상황이기도 하잖아.
음, 음,
뭐 집을 할 수도 있고 작은 리테일을 할 수도 있고.
음,
근데 그 전에 했던 거는 너무 하이엔드 브랜드들의 프로젝트고 기업이고 이랬어서 내가 혼자 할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하고, 그냥 그랬을 때 어떻게 하면은 이거를 좀 장기적으로 굴러가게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음,
음,
했을 때 당연히 자본이 필요하고 나는 자본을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어디서 내가 투자를 받을 수 있는가라는 걸로 연결이 되고 그럼 투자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제 그러면서 그것들이 파생돼서 생각이 드는 것 같아.
음, 음.
아까 말한 뭐 어떤 거를 수입하고 싶다 이거는 완전 정말 사이드 잡처럼 별개의 이야기인 거고
그치. 맞아.
음,
그냥 나의 사무실을 운영한다고 했을 때 어떻게 하면 투자를 받을 수 있고, 투자를 받는다는 게 사실은 내가 안정적으로 누군가를 고용할 수 있다는 얘기이기도 하잖아. 그리고 자금을 내가 어디에 어떻게 쓸 수 있을지 좀 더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울 수 있다는 이야기이기도 하고.
음,
처음에 시작은 내가 막 이거를 사무실을 운영해야겠다, 이미 알고 있겠지만 운영해야겠다라고 한 거보다는 어떤 다른 일과 외적인 이유로 건강상 이유도 있고 한국에 들어오게 됐고 그냥 프로젝트를 한두 개씩 받아가지고 하다 보니까 사업자를 낸 게 된 거고 그래서 그냥 프로젝트 베이스로만 일을 시작을 했는데 이제 이거를 장기적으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들어오는 프로젝트로만 하기에는 좀 더 안정적이지 못하고 그 프로젝트가 들어오고 이제 거기서 프리랜서로만 일을 하기에는 이 규모를 더 키울 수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지. 그래서 투자를 알아봤고, 근데 저번에도 잠깐 이야기를 했는데 이게 정부 투자를 받는 것과 그냥 일반 뭐 엔젤 투자라던가 아니면은 뭐 VC 투자 뭐 이런 게 또 성향이 많이 달라가지고 거기에 맞는 방향으로 나의 가치를 생각을 해야 되더라고.
음,
그래서 아까 그때 얘기한 것처럼 뭐 정부 투자라면 내가 사회적으로 어떻게 기여를 할 수 있을까? 이게 어떤 브랜드 가치를 가지느냐가 되게 중요해서 그래서 이제 내가 추구하는 디자인 가치가 뭔지를 좀 깊게 생각을 해보게 된 것 같아.
음, 음, 음,
그러면 이 회사는 어떤 가치를 가진 회사가 돼야 되냐, 이거를 좀 생각해 봤던 몇 주가 됐던 것 같아. 근데 이거를 꼭 내가 새로운 거를 없는 거를 만들어낸다기보다는 디자이너로서 우리가 다 어쨌든 우선순위로 생각하는 가치들이 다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 나도 그랬고.
음.
그랬을 때 이제 이거를 어떻게 잘 표현을 하고 어떻게 잘 마무리를 할 수 있느냐가 제일 중요했던 것 같거든. 이제 내가 생각했던 거는 내가 첫 번째로 추구했던 가치는 이제 모두를 위한 디자인이었던 것 같아.
모두.
예전에 첫 번째로 일한 회사랑 이직해서 또 다시 일을 했던 회사랑 거의 극단적인 성향이었던 것 같거든. 그래서 그게 나한테 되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은데, 그 첫 번째로 일했던 회사는 완전 하이엔드 브랜드들만 하고 그냥 패션쇼 위주로 하고 아니면 팝업 스토어 광고 정도로만 해서 어떻게 보면은 되게 exclusive한 디자인을 한 거거든. 되게 초대한 사람만 올 수 있는 장소고, 그리고 어쨌든 그 명품이라는 게 누구나 다 가질 수 있는 건 아니잖아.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 방향도 그렇고 하는 이벤트들도 그렇고 그냥 우리만의 사회, exclusive한 거를 보여주는 거였다면 두 번째 회사에서 했던 프로젝트들이 좀 더 다양한 모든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디자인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타겟이라는 브랜드가 있었거든? 혹시 들어봤어? 타겟이라는 브랜드? 우리나라로 치면은 이마트 같은 거일 것 같아.
음,
약간 이마트랑은 조금 결이 다르긴 한데 어쨌든 그 타겟이라는 거는 모두를 위한 디자인이기도 했었고 어떻게 보면 팝업 스토어의 개념을 거의 처음 만든 브랜드였어.
음, 음,
그래서 그 자기네들이 만들었다 이런 행사를 하기도 하고 그랬었거든. 그 프로젝트 중에. 그러면서 이제 그 다양성을 존중하고 우리 아까 막 그 외국인에 대한 얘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정말 그 모두라는 범위가 어디까지인지에 대해서 많이 배울 수 있고 생각해 볼 수 있었던 계기가 됐었던 것 같은데 그런 개념을 나는 되게 한국에서도 많이 적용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내가 제일 추구하는 방향이기도 하고 예를 들면
음,
음,
그 모두라는 게 뭐 장애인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노약자가 될 수도 있고 어른이 될 수도 있고 또 뭐가 있을까?
음,
되게 사회의 소수자가 될 수도 있는 건데 한국에 와서 이제 가족이랑 내가 시간을 보내고 할머니랑 시간을 많이 보내게 되면서 되게 장애인들이 살기 너무 불편한 사회인 거야, 이게.
음,
음,
우리 할머니는 장애인은 아니지만 어쨌든 휠체어를 이용하는 입장에서 갈 수 있는 장소도 되게 제한적이고
음, 음,
맞아.
뭐 식당을 한번 가려고 해도 무조건 확인을 해야 돼. 왜냐면은 그 미국에서는 일단 법적으로 장애인이 못 가는 장소를 만들 수가 없거든. 무조건 잠깐 하는 행사라도 휠체어가 갈 수 있는 동선은 무조건 확보해야 되고 그게 되게 당연한 건데 여기서는 뭐 식당 예약하려고 해도 턱이 있는지 없는지부터 다 미리 전화해서 확인을 하고 가야 되는데 갈 수
음, 음, 음,
음,
있는 장소가 생각보다 많지 않아. 문화를 즐긴다고 하더라도 극장에서 제일 안 좋은 좌석이 장애인 좌석이고 뭐 전시를 보러 간다고 하더라도 이 전시품들이 있잖아. 근데 이게 휠체어 타는 사람이 볼 수가 없어. 이게 아이 레벨이 달라가지고 뭐
음,
음,
그림을 본다고 한다던가 이런 모든 것들이 정말 장애인이면 할 수 없는 것들이 너무 많다.
맞아요. 저도요.
키오스크도 나는 그거의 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 되게 특정 연령대 층만 이용할 수 있는 것 같은 느낌이야.
음,
그 키오스크를 통해서
음, 맞아요.
음,
주문한다는 게 그런 것들이 나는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가장 고치고 싶은 부분이라서 어쨌든 모두를 위한 디자인을 내가 가장 하고 싶은 게 첫 번째였고, 그리고 또 하나는 sustainable한 거.
음,
굳이 내가 환경에 대해서 아주 큰 관심을 가지지 못하고 내가 큰 역할은 하지를 못했지만, 예를 들면 이벤트를 하면은 꽃 같은 걸 되게 많이 쓰잖아.
음,
결혼식도 그렇고.
음,
근데 내가 한번 좀 약간 직업적인 <laughs> 아쉬움이 있었던 게 어떻게 보면 이벤트 산업이라는 게 쓰레기를 만들어내는 <laughs> 직업이거든.
음,
계속 뭔가를 만들어내고 그게 하루 쓰고 버려지고 사실 플라스틱 재료를 안 쓰고 싶지만 그게 가장 효율적이야.
음,
가장 단단하고 제일 저렴하고 그렇기 때문에 예산이 적으면 어쩔 수 없이 그런 재료들을 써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좀 변화시킬 수 있는 디자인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
음,
sustainable한 재료들. 저번에 한번 보여준 적 있는데 우리가
음,
음, 음, 맞아요.
그 휴지로 이렇게 탑을 쌓아가지고 오브제를 만든 것들이 있잖아. 근데 그게 한 번 쓰고 버려지는 꽃 대신에 좀 재사용할 수 있는 그 이벤트가 끝나면은 뭐 지역사회에다가 기부를 한다거나 다시 그거를 되돌려 준다거나 뭐 꽃을 써도 꽃을 이렇게 잘라서 하는 것보다는 있는 로컬 꽃들을 뭐 끝까지 같이 가져와서 그거를 다시 돌려놓을 수 있는 거라던가 그냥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을 것 같아.
음, 음,
<laughs> 내가
음,
음,
사회에 악이 되지 않고도 이벤트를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맞아요. 이건 뭐 추가적인 얘기인데 이제 하노버에도 이제 제가 프로젝트 하고 있는 그 회사 그거를 약간 자기의 브랜드로 내세워서 그 sustainable하고 그리고 이제 독일에서 생산된 것만 사용하고 문 하나를 시공을 해도 왜 문을 시공하면은 그 뭐지? 그 문 그 틈 사이에 왜 그걸로 메우잖아요. 그 왜 거품막 우레탄 폼을 하는데 그것도 사용하지 않게.
우레탄 폼?
그러니까 걔네들은 모든 자기의 건물들을 시공할 때부터 약간 되게 sustainable하고 좀 쓰레기가 안 나오면서 환경 오염 되지 않는 것들을 사용하는 걸 자기의 모토로 삼고 그래서 폐기물이 나와도 그걸 다 분리해서 버려야 돼요. 그거를 애초에 회사랑 계약할 때도 그렇게 계약을 하더라고요.
음,
그런 식으로 자기 이미지를 그렇게 브랜딩 하더라고요. 좀 놀랐어요.
음.
그렇구나.
그래서 음,
그래서 그 가치를 찾는 게 내가 어떤 거를 코어 가치로, 이 브랜드의 코어 가치로 둘 것이냐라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음, 음,
근데 그게 다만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기업이 되기 위해 이거를 떠나서 뭔가 조직이 좀 어느 정도 성장을 하려면 그 가치가 명확해야 그 방향에 맞게
음, 음,
음,
구성원들을 찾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치.
그거 이전 회사에서도 많이 배웠던 부분이기도 하고, 예를 들면 정말 이윤을 추구하는 게 첫 번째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업무 효율성을 제일 중요하는 게 첫 번째 가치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뭐 클라이언트의 만족도를 첫 번째 가치로 둘 수도 있는 건데, 막 internal branding이라고 하더라고.
음, 음.
회사 내부끼리 소통이 잘 되고 같은 가치를 추구하는 사람이 있어야 고용을 한다던가, 그 이제 그 회사를 계속 유지한다고 한다던가, 그 명확한 기준이 있어야 되는.
음. 약간 그런 식으로 자기의 이미지를 브랜딩하거든요. 좀 되게 잘 나가면서 좋은 회사이고 싶어 하면은 언니가 말한 대로 그렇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한국에서는 아직까지 그런 회사를 좀 이미지를 찾아보기가 좀 힘들었거든요.
우리가 제품을 소비를 할 때도 예전에 했던 프로젝트를 예를 들면 키엘 같은 경우는 자기들 친환경적인 제품을 만들고 또 뭐 패키지를 어떻게 재활용을 하고 이런 것들이 명확하면 사람들은 소비를 하면서 자기가 환경에 기여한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제품을 소비하는 나도 나 또한 환경을 생각하는 사람이다.
음, 맞아요. 음, 음,
이런 이미지를 가지고 싶은 거지. 그래서 어쨌든 그것도 결국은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거고.
맞아요. 그리고 그 이미지가 명확하게 내 머릿속에 없다고 하더라도, 이 브랜드 되게 뭔가 사회적으로 좋고 좀 괜찮아. 이런 게 무의식적으로 생기거든요.
건쟁이가 화장실에서 돌아오셨습니다.